돌고 도는 고전시가의 어휘. 자, 고전시가 돌고 도는 어휘에 대해서 어휘 중심으로 내가 봐드릴 테니까 동시에 또 뭐냐? 어휘도 어휘고요. 이제 해석. 거의 뭐 현대어에 가깝게 자상하게 아주 그 배려심 넘치게 돼 있어갖고 뭐 아래아가 일단 없잖아요. 아래아가 없고, 그쵸? 뭐 특이한 표기 자체가 없기 때문에 수월하게 읽혔을 텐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냥 건성건성 읽고 건너뛴 거 있잖아. 내가 디테일하게 짚어드릴게. 노을림 알겠죠? 자, 갑니다. 자, 때마침 부는 추풍. 추풍이 뭐죠? 추풍. 추풍이 뭐예요? 그렇죠. 가을바람. 지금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졌잖아요. 그 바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추풍, 가을바람. 자, 반갑게도 보이나다. 반갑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문제 나올 때 얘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무조건 플러스겠지. 내가 지금 하라는 대로 표시를 해보세요. 자, 말술이 다나 쓰나 술병 메고 벗을 불러 했잖아요. 자, 다 다냐 쓰냐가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 이거 자체가 너무 좋다. 그래서 이게 들어있는 말술이 들어있는 술이잖아. 술병을 메고 불러요. 누굴요? 벗을 불러요. 그리고 이제 고독하게 홀로 은거, 은거. 고독하게 홀로 은거. 이러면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벗을 부르잖아요. 그쵸? 벗이 있는 거예요. 은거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그래서 이제 이 말술이 뭐냐 했더니 한 말, 두 말 할 때 그 단위를 세는 말 있잖아요. 그 많은 수를 말해요. 많은 술. 오케이? 자, 언덕 너머 오촌에 내 놀이 가자꾸나, 내 놀이 가자꾸나, 가자꾸나 밑줄 딱 그어보시고 이 내 놀이라고 하는 게 중심 사건이죠. 이게 이제 중심 제재 혹은 중심 사건이에요, 사건. 네? 그쵸? 이 내놀이가 뭐예요? 내놀이. 물놀이야, 물놀이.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뭡니까? 그 뭐죠? 그 수영복 입고 이렇게 막 인공파도 속에서 노는 거 뭐죠? 파크? 겨터파크는 아니에요. 아, 더러워. 워터파크죠. 워터파크 같은 물놀이 아니고 그 물고기 잡는 물놀이에요. 알겠죠? 요 내놀이라고 하는 거는. 오케이? 물놀이, 물놀이. 쉽게 말하면 이건 물놀이다. 그래서 물놀이 가자꾸나 이거예요. 보니까 이제 뭐 실제로 물고기 막 잡잖아요. 자, 이 소정이라고 하는 단어에다가 다시 한번 동그라미 딱 해놓고 소정. 소정이가, 그쵸? 소정이가 그 미국에서 무슨 훌륭한 영화 조연상 받으신 분 누구죠? 그 나이 드신 분?
윤여정.
어? 아, 윤여정. 그분이 여정님이죠? 여정님, 소정님 할 때 그 소정님이 아니고요. 이거 뭐죠? 작은 배요, 작은 배.
작은 배를 얘기한다. 배 정자야. 작은 배를 타고 오니 그랬어요. 자, 흰 두건을 젖혀 쓰고, 자, 배를 타요. 그러니까 이제 이 내놀이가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물놀이, 배 타고 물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바람에 떨어진 갈대꽃. 자, 이거 해석한, 네가 제대로 해석했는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봐. 갈대꽃이 전체 문장의 주어라는 거 생각했는지를 돌이켜봐. 그렇게 해석해야 돼. 바람에 떨어졌죠. 뭐가요? 갈대꽃이 떨어졌어요. 근데 눈이 됐대잖아요. 눈이 됐다. 주어가 뭐예요? 눈이 되다라고 하는, 자, 요 문장이 이제 일종의 서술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 갈대꽃이 눈이 된 겁니까? 하늘이 눈이 된 겁니까? 아니면 바람이 눈이 된 겁니까? 당연히 갈대꽃이, 그쵸? 갈대꽃이 개어있는 하늘에서 뭐가 됐다? 눈이 됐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눈이 됐다 이거예요. 갈대꽃이 꽃이잖아요. 바람에 흩날리는 갈대꽃이 뭐처럼 보여? Like a snow. 그쵸? 눈처럼 보인다. 이렇게 이제 비유하고 있는 비유. 어? 비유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A는 B다 꼴인 건데 은유법 정도로 보는 게 적절할 것 같고, 동시에 다 눈앞에 펼쳐지는 시각적 이미지에 기대고 있죠. 석양 그랬으니까 일종의 시간 표지로서의 석양, 붉은색 이미지가 딱 보이면서 눈에 시각적 이미지, 흰 빛이 있고 동시에 또 높이 날아서 어지러이 뿌린다. 눈앞에 펼쳐진 장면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지금 뭡니까? 시각적 이미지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선지에 뭐라고 나오는 거야? 감각적인 표현이다 라고 이제 나오는 거죠. 실제 선지에 그렇게 나왔잖아요. 감각적 표현. 요것에 대한 설명. 그쵸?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이 문장에서 주어는 갈대꽃이었다라는 거. 자, 갈잎에 단 내리고 그물로, 자, 잔잔한 강물 속 자린 운순 밑에 이제 뜻풀이 나와 있죠. 물고기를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하는 건데, 이 린자가 이 비늘 린자야. 이 린자가 비늘 린자다. 참고로 이제 알아두시면 좋고요. 이게 물고기일 수밖에 없죠. 자, 수없이 잡아내어서 연잎에 담은 회와 항아리에 채운 술 그랬어요. 잡아내어서, 자, 연잎에 담은 회. 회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거 있죠? 뭐 광어, 회, 우럭 뭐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혹시 초밥 좋아합니까? 회전 초밥 좋아합니까? 즐겨 찾는 회전 초밥집 있습니까? 저는 스시 히로바를 좋아합니다. 스시 히로바 알아요, 몰라요? 아, 서울에서 그 맛있는 데거든요. 거기 가면 이제 한 제가 입이 짧아가지고 한 그 초밥 나오면 한 세 접시? 그럼 끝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나랑 같이 가면은 그렇게 돈이 아깝더라고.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많이 처먹는 거야? 난 세 점 먹으면 딱 배가 부르던데. 아, 이해가 안 돼요? 네네. 제일 맛있는 초밥이 뭐예요?
연어. 아, 진짜 여성여성하다. 연어. 연어는 진짜 값싼 거잖아요. 그런 건 군 한 마리 같은 거 맛있지 않아요? 아니에요? 참치뱃살. 아, 싫어요? 알겠어요. 자, 회. 그 다음에 술이 있고요. 실컷 먹은 후에 실컷 먹었어요. 태기 넓은 그랬는데 이 태기가 뭔지 생각 안 해봤지? 태기. 태기가 있으십니다. 아, 이 태기가 아니에요. 직맥을 해보니 태기가 있습니다. 아, 이게 아니에요. 알겠죠? 태기가 있다는 게 뚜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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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지금 이세가 지금 저기서 잘하고 있다. 그게 아니에요. 태기가 그런 태기. 아, 윤서님 죄송합니다. 아니, 아, 괜찮아요? 본인 성적이 잘 나와서 지금 일부러 그런 거예요. 알겠죠? 네, 잘 나왔잖아요. 그쵸? 아니에요? 와, 딴 애들은 얼마나 실망하려고. 태기. 태기가 뭐예요? 태기, 태기, 망태기 할 때 태기예요. 망태기. 망태기가 뭐냐 했더니 막 집 같은 걸로, 지푸라기 같은 걸로 엮어가지고 만든 가방 같은 거야, 가방. 쉽게 말하면 요즘 말로 치면 가방 같은 거라고. 이해돼요, 안 돼요? 뭐 가방은 좀 볼 수 있나? 바구니 같은 거. 바구니로 이해하면 더 좋죠. 망태기. 오케이? 그래서 망태기를, 자, 망태기, 자, 해석 잘할 수 있나 보자. 베고 누워있다라고 했는데 목적어에 해당되는 걸 찾아봐. 목적어. 자, 화자가 주어겠죠. 내가 베고 누웠어요. 무엇을 베고 누웠을까요?
망태기.
그렇죠. 망태기를 넓은 돌에 깔고 높이 베고 누웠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넓은 돌에 높이 베고 누웠다라고 했잖아요. 망태기를 위에다 놓고 그 위에다 그냥 돌 위에다 놓고 얘가 높이 베고 누워있겠죠. 돌 위에 망태기를 올려놓고 이렇게. 이게 처음에 해석이 안 됐을 거예요. 태기 넓은? 얘랑 해석하지 마. 그래도 돼. 그래도 되는데 정확하게 해석하면 이제 이 망태기, 바구니 같은 거를 넓은 돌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높이 베고 이렇게 누워있다. 오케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 다음. 자, 희왕천지 그랬는데 이거는 형광펜으로 색깔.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돌고 돈다라고 했잖아요. 돌고 돈다. 이거 지금 증명할 거거든요. 돌고 돈다. 어휘 자체가 돌고 돈다라고 했잖아요. 이게 이제 EBS 수능 완성의 일부하고 겹칩니다. 여기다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하시고 희왕천지 그랬는데 이제 주석 달린 거 보면 알지만은 복희황제 줄여서, 자, 복희황제 줄여서 희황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복희황제 줄이니까 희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인물이 고전시가에 자주 등장한 녀석이죠. 특히 이제 써놓는 거야. EBS 수능 완성에 금누사라고 있잖아요. 금누사. 이거 나랑 같이 공부하신 건 아닌데 이 금누사라는 작품에 보면은 나와요. 응?
거기 보면은 자, 이 복희 황제의 딸내미가 나오거든요. 딸내미. 자, 땡땡 선녀라고 나와요. 땡땡 선녀. 이렇게 겹칩니다. 겹쳐. 거기 보면은 땡땡 선녀라고 하는 이 인물 있죠. 이 인물. 땡땡 선녀라고 써놔. 이 땡땡 선녀가 곧 누구냐? 여기 있는 복희 황제 희황의 딸내미에요. 딸내미. 이게 이제 나오거든요. 기생하고 사랑했다가 기생한테 차이고 기생한테 찌질하게 들러붙는 얘기잖아요. 금두사가. 그쵸? 양반인 화자가 기생한테 홀딱 반해가지고 기생이랑 잠깐 사귀었는데 기생은 직업이 기생이니까 볼일 보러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출근하러 갈게. 가니까 가지마라고 찌질하게 매달리다가 비참하게 여관방에서 혼자 뒹굴게 되는 이야기인데 그때 막 원망을 하고 막 이렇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상대녀 그 기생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너는 전생의 선녀고 나는 전생의 선객이었는데 라고 하면서 우리가 바로 천상에서 만남이 있었고 그걸 현세에서도 이어가자라고 구질구질하게 스토리를 막 쥐어 짜내는 거거든요. 남자가 그런 겁니다. 여자한테 홀딱 반하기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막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막 지어내면서 막 그런 적이 있어요, 없어요? 많잖아요. <laughs> 그러잖아요. 이렇게 막 구라로 막 생긴 건 별론데 꼭 끊임없이 여친이 있는 애들 있죠. 그게 구라가 좋은 거거든요. 요런 구라. 이걸 잘 배워두면 좋아요. 근데 통해 안 통해? 안 통해요. <laughs> 안 통해. 혼자서 찌질하게 여관방에서 뒹굴다가 이제 돌아오게 되는 건데, 아무튼 그때 땡땡 선녀라고 나오는데 그게 희왕의 딸인 거거든요. 이거 이제 연결해서 기억하세요. 오케이? 돌고 도는 거야. 희왕, 희왕. 그럼 이제 여기서는 희왕천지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세상 자체가 잘 굴러간다. 이 사람이 세상을 잘 다스렸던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말이 이제 뭐야? 태평성대다. 태평성대랑 비슷한 말이죠. 태평성대. 세상이 잘 굴러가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태평성대라고 하잖아요. 그건 복희왕의 다스리던 때의 그 세상, 이런 느낌으로 이제 희왕천지라고 하는 것도 같은 말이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현재가 다시 보게 된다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현실인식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긍정적인 현실인식. 자, 현실에 대한 태도 자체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죠. 오늘을 과거의 이상적인 세상하고 연결을 했으니까 이렇게. 자, 다음. 잠시 잠들어서 뱃노래에 깨어보니 라고 했어요. 뱃노래 나왔으니까 이제 청각적 이미지가 이제 나오면서, 그러니까 여기 이제 긍정적 현실 인식이면서 동시에 또 뭐야? 만족이야 불만족이야? 만족감이죠, 만족감. 자, 됐죠? 그 다음 추월이 만강하여 밤빛을 잃었거든. 이것도 이제 자주 나오는 문장 형태거든요. 자, 요거 지원님, 만강이 뭡니까?
월인 천강 지곡할 때 뭐 천강하고 만강하고 뭐 비슷한 겁니까? 만강이 뭐야? 만강이. 만강하여. 자주 나오는 거죠. 만강. 만강이 뭐야? 강에 가득하다 이 말이죠. 추월 아까 얘기했잖아. 달빛이, 가을 달빛이 강에 가득하다. 강에 가득하여 이 말이죠. 찰 만자야. 차다. 가득 차다. 자, 밤빛을 잃었대요. 그럼 밤빛을 잃었다는 거는 자, 느낌상 보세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예요. 왜냐면은 이 밤빛이라고 하는 거는 밤빛을 잃었다는 얘기는 어두운 빛을 잃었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원인은 달이고요. 달이 환하게 밝게 강에 들어차 있으니까 어둠이 싹 가셨다. 그쵸? 뭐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내놀이 놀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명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바람직한 거죠. 자, 계속해서 갑니다. 반쯤 취해가지고 시를 읊으면서 자, 건너오니 자, 이거 아주 문학적인 표현 나오죠? 강물 아래 잠긴 달은 또인 달인게요. 자, 여기 오라고 의문형 쓰고 있는 거 보이지? 근데 청자가 따로 있니 없니? 이거 선지에 나왔지? 청자가 따로 있니 없니? 따로 없죠. 그냥 한 얘기예요. 강물 아래 잠긴 달은 말이야. 또 오인 달인게요. 라고 하면서 그냥 자기가 내뱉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대화가 아니라고 하는 거. 대화가 아니다. 어? 그냥 감탄하는 거죠. 야, 저기 달이 또 있네. 하늘에 달이 있고 강물에도 달이 있네. 이렇게. 자, 다리에 배를 타고 밑줄 그 다음에 앉았으니 할 때, 자, 달 위에 할 때 달이 있고요. 달 아래 할 때 달이 있어요. 이 두 달이 있는데 피디님 앞에 달은 강물에 있는 강의 달입니까? 아니면 하늘에 있는 달입니까? 하늘이야 강이야? 시작. 강이겠죠. 왜? 배가 그 위에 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 아래에 있는 거죠. 배 아래. 달 위에 배가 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강물이 있으면은 배가 떠가고 있는데 화자가 이렇게 앉아서 보니까 이렇게 쳐다보니까 하늘에 달이 있고 강에도 이렇게 그림자가 딱 비쳐 있는 거죠. 달이 이렇게. 달 그림자가. 오케이? 그러니까 이 달이 앞쪽에 있는 1번 달, 어? 얘가 이제 2번 달이 되겠지. 2번 달. 이렇게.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는 강에 뜬 달이고 강에 뜬 그림자. 얘는 하늘에 있는 달이 되겠죠. 표현이 멋지잖아요. 달 위에 배를 타고 달 아래 앉았으니 이렇게. 응? 그러니까 배를 기준으로 위 아래가 이렇게 달인 거죠. 그 표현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문득 의심은 월궁에 올랐는 듯 월궁에 올라 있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든다라는 얘기인데 월궁 그러면은 뭐야? 달 궁전, 달의 궁전 이런 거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물외 그랬어요. 이것도 이제 보세요. 물외라고 있는데 이것도 고전 시간에 자주 나오는 단어죠. 그래서 형광펜 색깔 이것도 이제 돌고 도는 거야. 여기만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나올 거예요. 이거 물외 형광펜 색깔 하시고요. 보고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물외라고 할 때 이 물이라고 하는 거는 사물할 때 물, 물건할 때 물이기 때문에 자연 느낌이니 아니면은 속세 느낌이니? 속세, 속세. 속세를 뜻하는 물이야. 그럼 이제 외니까 외는 뭐죠? 외는 바깥이라는 거죠. 바깥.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물 외는 그럼 뭐죠? 자연이냐 속세냐? 시작. 자연. 자연이 되는 거죠. 속세의 바깥이 되니까. 이해되죠? 자주 나오는 거예요, 이거. 그 자연의 기이한 경관이 넘치도록 보인다. 이렇게 넘치도록 보이도다. 역시 이제 이거 예찬이자 만족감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죠. 예찬이자 만족감. 와, 멋지다. 이렇게 칭찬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청경 그랬는데 청경 또 풀어갈 거예요. 지호님, 청경이 뭐죠? 경자가 무슨 경자야?
경치.
그렇죠. 경치. 무슨 경치? 맑은 경치. 그렇죠. 아주 맑은 경치. 맑은 경치를 청경이라고 하는 거죠. 자, 다투면 내 분에 두랴마는 그랬거든요. 자, 요거를 이제 논리적으로 문장을 해석해 볼 거예요. 청경을 다투면 내 분에 두랴마는 그랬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청경은 자연이야, 속세야? 자연이죠, 자연. 자연을 누군가와 다투면서 서로 가지겠다고 경쟁을 한다면 내 분에, 내 분수에 내 앞에 둘 수 있겠느냐라는 거거든요. 그쵸? 그럼 이제 이걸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요? 하고 싶은 얘기가 뭐죠? 다투냐, 다투지 않냐? 다투지 않기 때문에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다투지 않기 때문에 내 분수에 둘 수 있다. 맞나요? 둘 수 있다, 없다? 내 앞에 둘 수 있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다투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다툰다면은 내 앞에 둘 수 있겠냐? 라고 하는 건 뭐죠? 다투지 않기 때문에 내 앞에 둘 수 있다. 오케이? 이해되죠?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즐겨도 말리는 이 없으니 나만 둔가 여기노라 그랬어요. 즐겨도 말리는 이가 없어요. 왜? 니꺼 내꺼 소유자가 없으니까 즐겨도 말리는 이가 없죠. 내 거니까 건드리지 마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잖아요? 자, 우리 슬기님이 역시 마찬가지 여기 나와 있는 청경과 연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 슬기님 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슬기 내 거야 라고 하면서 소유권 주장하는 미친 녀석이 어디 있습니까? 그쵸? 전 인류의 연인인 것인데 우주적 차원의 공공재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정신적 공공재예요. 알겠죠? 물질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분수에, 제 분수에 어떻게 슬기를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다 슬기 넣으면은 그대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표정들은 다들 좋지 않네요. 자, 놀기를 탐하여, 탐하여 밑줄 딱 긋고 돌아갈 줄 잊었도다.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까맣게 잊어버렸다. 또 뭐 이제 몰입했다. 되니 안 되니? 몰입했다. 가능하죠. 자, 아이야 다 뚫어라. 만조에 뛰어가자. 자, 만조 동그라미. 이런 어휘도 나중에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합니다. 자, 민경님, 민경, 민경, 민경민, 경민님, 경민님. 만조가 뭐죠, 만조? 조수 간만에 차 할 때 만자에 만자. 저 바다와 관련된 거 맞아요. 썰물이야, 밀물이야? 시작. 밀물. 밀물이에요. 그러니까 물이 차오르는 거야, 빠지는 거야? 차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 때야 아니면 아침 시간대야? 저녁 때죠. 해가 지기 시작하면 막 물이 술술술 막 불어오잖아요. 해변에서 놀다가 저녁 늦게까지 놀다가 사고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갑자기 물이 훅 들어오니까. 밀물이에요, 밀물. 알겠죠? 그러니까 만조. 자, 만조에 띄워가자 그랬어요. 띄워가자. 생략돼 있죠. 다 뚫어라라고 하면서 배를, 이게 배를, 만조에 배를 띄워가자. 배를 띄워가자. 이렇게. 푸른 물풀 위로 강풍이 짐짓 일어서 일어 밑줄 딱 긋고 강풍은 뭐죠? 강바람이 되겠죠. 그리고 자, 재촉하는 듯 그랬는데 실전에서 또 문제 풀 때 귀범 대충 넘어갔잖아, 그치? 귀범이 동그라미. 귀범이 뭡니까? 귀범이. 범자가 저 무슨 범자야? 출범하다라고 할 때 출범하다라는 얘기 들어본 적이 있어요? 출범하다. 그쵸? 출범이 뭐야? 배가 떠가는 거. 항구에서 막 떠가는 걸 출범이라고 하거든요. 돛을 펴다. 근데 이제 이거는 귀범이니까 뭐야? 귀범이니까 돌아갈 귀자니까 돌아오는 배. 자, 써볼게요. 돌아오는 배로 여기서는 해석해야 돼요. 돌아오는 배. 돌아올 귀자에다가 돛 범자야. 돌아오는 배라는 뜻이에요. 돌아오는 배를, 돌아가는 배를 재촉하는 듯 이 말이에요. 자, 주어 찾아볼까요? 누가 재촉합니까? 예린님, 누가 재촉해요? 강풍이 재촉하잖아요. 강풍이. 바람이. 그러니까 바람이 재촉한다. 그 말 무슨 말이에요? 탄력받아서 빠르게 간다야. 어? 걸리적거리면서 천천히 간다는 얘기야. 탄력받아서 빠르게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걸 이제 이렇게 표현한 거죠. 이해돼요? 강풍이 싹 강바람이 싹 밀어줘. 그래서 빨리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석해야만 뒤에 있는 문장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거든요. 자, 이제 요 표현, 요 두 줄을 네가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자, 피디님, 요거 어떻습니까? 자, 요거 요 두 줄이에요, 두 줄, 요거 두 줄. 자, 요거 해석할 수 있는지 봐라. 자, 내가 하라는 계속 똑같이 체크해야 돼. 보이도다. 자, 주어 찾을 거야. 뭐가 보여?
앞산이 보여요. 자, 이제 물결 표해 볼 거야. 원래는 어떤 상태? 아득했는데 이제는 뭐야? 뒷산처럼, 마치 뒷산처럼 보여. 그 변화가 있니 없니? 있죠. 요렇게 변화가 있죠. 변화. 그 아득하다는 얘기는 그러면 뭔 얘기예요? 산이 아주 아득하게 보였다는 얘기 무슨 말이죠? 저 멀리 있는 아득한 산이야, 산. 그쵸? 근데 이 아득하던 산이 강풍에 의해서 탄력받은 내가 탄 배가 슈슈슝 빠르게 순식간에 이렇게 가다 보니까 마치 무엇처럼 느껴질 정도로, 뒷산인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순식간에, 아니면은 되게 천천히 순식간에 이동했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한 거죠. 오케이? 여기는 원근하고 비교해보면은 아득하다라는 건 멀 원자냐 가까울 근자냐? 멀다. 어? 뒷산처럼 가까워졌다 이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멀다에서 가깝다가 된 거야. 왜 이렇게 해석이 가능해? 재촉하는 듯 했으니까. 어? 그러니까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주니까 순식간에 이동을 했다 이거거든요. 속도 높이다 보니까 이렇게 빠르게 이동했다 이거예요. 이 문장을 이렇게 해석해야 돼. 알겠죠? 빠르게 이동했다. 자, 그래서 잠깐 사이에 날개가 돋아가지고 연잎배를 탄 신선이 된 듯하다 비유를 딱 하고 있는데 나 자신을 이렇게 신선에다가 빗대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제 선지에도 만족감이라고 나와 있잖아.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다음 장 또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 넘어갑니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자, 요거. 자, 연파를 헤치고 자, 월중에 돌아오니 그랬어요. 이것도 이제 은근슬쩍 쓱 지나가 버렸을 텐데 확실하게 이제 짚고 가는 거예요. 연파 그러면 연자가 무슨 연자예요? 이 연기 연자인데 이 고전시가에서 연기 연자 나오면은 진짜 연기일 때도 있지만은 대체로는 뭘 뜻해? 뿌연 안개. 그렇죠. 뿌연 안개를 얘기하는 거야. 연파 그러면은 파도할 때 파니까 연파는 안개가 낀 강물을 얘기하는 거야. 강물 혹은 물결 이렇게. 그 물결 위로 쫙 안개가 펼쳐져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걸 헤치고라는 표현이 나오는 거죠. 그 안개를 쫙 헤치고. 어? 그리고 나서 월중에 달빛이 쫙 내리는 속에서, 달빛 속에서 돌아오니, 자, 돌아오니 밑줄 딱 그어놓고. 이게 또 자주 나오는 거죠. 동파 그랬는데 동파는 이제 소동파 밑에 이제 뜻풀이 나왔죠. 소동파, 소식, 소동파가 소식이다. 시인 이름이에요. 시인 이름.
적벽유는 이 적벽과 할 때 적벽 공간을 나타내는 그 지명이잖아요. 지명. 적벽에서 놀던 것. 이 시인이 적벽에서 뭐 했겠니? 아름다운 경치를 읊어 노래하면서 아름다움을 예찬했겠죠. 어? 즐기는 흥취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래서 나의 흥취랑 이 소동파가 적벽유했던 거랑 뭐 하고 있는 거야? 비교하고 있는 거죠. 미치겠는가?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 흥에 미치겠는가? 라고 했는데 내가 더 낫다 얘기죠. 여기 나온 대로 하면은 동파보다 내가 더 흥이 넘친다, 더 만족스럽다 얘기하려고 동파를 가져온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제 강호의 흥미는, 자, 그 흥취는 나만 둔가 여기노라. 나만 즐기게 두었는가 여기노라. 이렇게 마무리 되고 있어요. 왜? 심지어 중국 고대에 아주 유명한 시인이 누렸던 그런 자연을 즐기는 흥취 이상으로 내가 즐기고 있으니까 나만 누리고 있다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거죠. 비교 속에서. 이해되죠? 이런 정도로 이제 돌고 도는 어휘들 그리고 문장 분석하는 훈련을.